안녕하세요. 케첩입니다. 자, 이거 케첩이 잘 안 나오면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. 아니면 이걸 이렇게 해주던지요. 봐봐요. 야, 야, 차. 자, 보세요. 자, 나왔죠? 이거 보세요. 제 말이 맞죠?
근데 이거 왜 두 그릇째 먹어요?
아하, 맛있어서요.
다 먹을 수 있겠어요?
네.
두 번째 볶음밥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세요.
더 맛있습니다.
얼마나 맛있어요?
백배 뻥튀기.
이렇게 최고예요?